오늘 니그클 대전 하는 날인데 지뢰를 쓰시면 돼요. 현암 씨바. <laughs> 아, 좋습니다. 와, 지뢰다. <laughs> 지뢰가 리메이크된 이후에 처음으로 하는 첫 니그클 대전 날이기 때문에 오늘은 평상시랑 다르게 지뢰를 사용해가지고 좀 입장을 해달라고 부탁을 드렸고요. 아래쪽은 핵주사위를 쓰는데 굳이 지뢰를 써서, 아니 오히려 좋을 수 있어요. 왜? 일성짜리, 아니 뭐 이성짜리 핵주사위로 보스한테 이렇게 하고 보스가 스킬 쓰기 전에 지뢰를 이동시켜가지고 보스를 순삭시킬 수 있는 아주 킹갓덱으로 말씀드릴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왜 신낙을 들었는지는 모르겠어요. 축복필드라든가 이런 거 드는 게 맞는데, 그래 아래쪽은 분명히 지뢰를 들고 왔는데 아, 신낙필드를 지뢰가 온몸으로 거부하고 있습니다. 이게 하나 정도는 나올 법하거든요. 확률이 이십 퍼센트의 축복필드도 아니기 때문에 거진 동일한데 뽑은 것만 지금 뭐 몇 개죠? 열네 개를 뽑았어요. 하나 합쳤으니까 열네 개를 뽑았는데 그 중에 지뢰가 하나도 안 나왔다. 태극을 쓰시거나 스위치덱을 쓰시는 분인데 오늘 그냥 뭐 지뢰를 들고 오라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들고 온 나머지 적응하지 못하고 있는, 곧 죽을 것 같아요. 에, 뭐 그랬다. 아, 지뢰가 저주 자리에 있으면 안 돼요. 위에는 태극 지뢰, 저것도 뭐 광폭화까지 갈 수는 있습니다. 저 활성화되고 있는 신낙짜리 칠성짜리 태극 만들고 나머지 자리 저기 공간 비어져 있는 여덟짜리 지뢰주 사이 한 사성짜리로 탁 도배하면은 개멋있을 것 같은데. 그리고 레온징 맞으면 안 돼요. 아래쪽은 지뢰 컨트롤을 어떻게 잘 해가지고 배치를 잘하면 안 맞을 수도 있습니다. 아, 육 오성짜리 성장 간절히 빌어야 되거든요. 지뢰로 이 컷하는 모습 꼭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 과연 삐리빠라뽕? 아, 안 떴어요. 아! 상남자식 육성짜리 바로 비건 복사해가지고 냉큼 합쳐버렸는데 안 뜨긴 했습니다만 그래도 뭐 나쁘지 않아요. 아래쪽에서 그 방법을 알고 있다면 칠성짜리 달주사위 뽑는 방법 있거든요. 예, 주사위들이 어떤 주사위들이 나오는지를 파악하고 다음날 주사위, 다음날 주사위를 예측을 해가지고 육성짜리 합쳐서 칠성짜리 달을 뽑는 그 멋진 그림을 좀 예측을 할 수 있습니다. 예, 이 게임은 이 게임을 오래 하고 또 이 유튜브 영상 잘 챙겨본 유저라면은 고! 그렇죠, 저거거든요. 뭐가 올라가는지를 보고 다음 나올 거를 예측을 해가지고 육성짜리 합쳐서 칠성짜리 달을 뽑는 모습 바로 저겁니다. 아주 멋있었어요. 그리고 위에는 공간이 조금 애매하긴 합니다만은 사성짜리 양분을 사성짜리 저 지뢰로 넣으면은 또, 예, 아, 근데 저거는 태극으로 들어가겠죠? 지뢰가 오늘 내 생일인데 나한테 넣어주지 않을래? 라고 하고 있지만, 어! 저걸 넣었네? 바보죠? 저거 태양 태극으로 넣었어야 했는데 위에 분이 어떻게 마스터를 찍었는지 모르겠습니다. 보통 저기서는 무조건 태극으로 이제 사성짜리 합쳐가지고 넣고 지뢰가 딱히 중요한 게 아니거든요. 사성짜리 지뢰만 있었어도 라인 정리 충분히 가능하고 뭐 보스 잡기 때문에 넣었으면 안 됐는데 낭만이 좀 있는 분이신 것 같아요. 봐봐요. 저렇게 했어야 <laughs> 되는, 아, 그렇습니다. 사성짜리 지금 태극은 혼자 덩그러니 있어서 좀 불편한데 공간도 좀 애매해서 어떻게 잘 이용을 할 수 있을지. 아, 지뢰가 생각보다 너무 없어요. 그리고 에스피도 없어가지고. <laughs> 야, 영 초 남았는데 이거를. 위에는 뭐 지옥을 들고 왔고 아래는 원자 비검을 들고 왔어요. 어, 지금 오성 육성 잘 올라가서 어, 기사 맞기는 싫은데 맞을 수밖에 없을 것 같은. 육성짜리 비검이가 어떻게 안 돼요. 맞았고요. 근데 육성짜리 지뢰는 또 잘 떴습니다. 더군다나 눈개수 낮은 것들은 전부 다 도성으로 복사가 되면서 생각보다 깔끔한 그림이 지금 나왔어요. 그리고 위에는 어떻게든 지뢰로 폭파시켜 보고 하는데, 와우, 저 오른쪽에 지옥 뭐죠? 에? 에스피도 없는데 이제 겨우 지뢰가 왕따 당하다가 전학 가가지고 조금 새로운 학교에서는 좀 해보려고 하는 친구 포지션이거든요. 아무리 이뻐지고 잘생겨져도 똑같이 찐따 되는 거는 뭐 금방이거든요. 그래서 잘 좀 어우러져야 되는데 이 각이 안 나와요. 그리고 아래쪽은 예, 원래 저 원자들이 앞쪽에 있어야 되는데 원래 그 뭐든 학생은 학생답게, 원자는 원자답게, 뭐 지뢰는 지뢰답게 이렇게 돼야 되는데 원자가 이제 학생도 학생답지 않게 담배 피러 가면은 양아치거든요. 저 원자 두 개 보세요. 저 앞쪽에 원래 딱 두 개 성실하게 삼성짜리 원자 지들끼리 열심히 쎄가 빠지게 하고 있는데 애들 어디서 삥 뜯어가지고 육성 사성된 도성으로 그냥 도박 한번 흠탕 그냥 냅다 질러버려가지고 오성 사성된 저 원자 둘이서 구석탱이에 있고, 급이도 요즘 싸가지가 없어요. 꼭 필요한 거 없애면 안 될 거들을 저렇게 계속 없애가지고 네, 요즘 조금 싸가지가 없어진 급입니다. 처음 등장할 때만 해도 우리 급이 별명 붙여주고 막 그랬거든요. 우리 급이찡 급이찡 하면서 급이 잘한다 잘한다 해줬는데 이게 알고 보니까 아, 나쁜 녀석이었어요. 아주 그냥 질 나쁜 녀석. 그리고 위에는 그 와중에 어 지옥이가, 아 저거 보세요. 지옥 옆에 지뢰가 붙으면 뭐합니까? 저 지금 타격이 없기 때문에 안 되거든요. 전교 꼴등한테 지금 십만 원짜리 만년필 쥐어준 거랑 똑같은 거예요. 아무짝에 쓸모가 없잖아요 지금. 암만 그 능력 좋은 쥐, 뭐 지옥 붙어있으면 뭐합니까? 애가 공부를 못하는데. 아이고 세상에나. 그래서 도저히 뭐 성능이 없, 뭐 효율이 없어가지고 죽고 마는 그런 대전의 대참사의 모습을 보았다.
위에는 태풍 원자 지뢰, 아래쪽도 지뢰를 가장한, 그러니까 친구들끼리 모여가지고 원래 충전이랑 달이랑 도성이랑 조커랑 친구였어요. 지네들끼리 와 이렇게 놀고 있는데 갑자기 지뢰가 와가지고 학교 선생님이 야, 이 새로 전학 왔으니까 같이 좀 놀아 해서 이제 지뢰 와가지고 어, 어 얘들아 안녕 해서 얘들끼리 막 와 놀고 있는데 살짝 이렇게 쳐다보는 느낌이거든요, 충전이가. 아, 느낌 싸합니다. 이거 안 돼요, 이거. 지뢰가 와가지고 살짝 친해져 보이려고 선생님 앞에서만 슬쩍 이렇게 좀 써보려는 그런 모습, 네, 그렇게 좋진 않아요. 아, 어떻게 빌드업도 안 되고 달주사위 옆에 충전도 안 붙고 도성은 올라가지도 않고 빌어먹을 이 지뢰놈들을 어떻게 써보는데 라인 정리는 커녕 뭐가 안 되고 있고 당장 이 웨이브도 못 버티고 넘어갈 것 같습니다. 지금 많은 분들이 지뢰를 오늘 사용해 주시고 계시지만 어떻게 살아나질 못하고 있어요. 대전에서 조금 그래도 보려고 하는데 아 이게 뭐 이게 내가 좀 전에 본 처럼 그냥 도성에다가 들고 왔고요. 아래쪽은 어 방패 특성에다가 원자 특성을 들고 왔어요. 방패 특성은 오늘 처음 보이거든요. 이 저 클래스가 사용했을 때랑은 좀 다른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랜덤다이스에 대해서 잘 모르거나 랜덤다이스에 입문한 지 얼마 안 되신 분들은 이게 주사위마다 친밀도라는 게 존재합니다. 그래서 우리 챔피언분들은 그만큼 주사위를 많이 사용했기 때문에 일 성짜리들 바로 올라가면 칠 성짜리 바로 보세요. 충전이 되잖아요. 저게 바로 왜 그러냐. 주사위를 계속 많이 쓰면은 포켓몬스터 포켓몬 길들이듯이 이게 주사위마다의 친밀도가 올라가면서 원하는 주사위가 원하는 이렇게 좀 잘 떠주는 그런 모습들을 볼 수 있다. 밑에 왼쪽에 있는 지뢰 하나만으로도 어우, 라인 정리 뭐 시원시원하게 되니까 좋아요. 문제는 이제 이 바실리스크를 아래쪽은 조금 버거울 수도 있겠다, 그런 생각이 좀 듭니다. 우리 지진 딱히 움직여주지 않고 그냥 어허, 아, 이성짜리 아, 피하려고 올렸는데 삼성짜리 방패는 좀 킹받아요. 저기다가 조금만 간절하면 오성짜리 원자 나옵니다. 아랫분 원자와의 친밀도. 아, 왼쪽에서 원자가 뺏어갔잖아요. 그럼 안 나와요. 방금 저 오성짜리가 원자가 나오려고 준비 중이었는데 오른쪽에 올라가던 애가 이성짜리 저 원자가 먼저 돼버리면 선수 친 거거든요. 주사위들이 대기실이 있어요. 제가 한번 가봤는데 주사위들이 앞으로 나올 애들이 쫙 이렇게 앉아있어요. 근데 새치기 하는 놈들이 꼭 저렇게 있어요. 싸가지 없는 새끼 저거. 이성짜리 원자가 지금 오성짜리 지금 방패가 올라갈 거를 지금 뺏은 상황. 굉장히 킹받을 거고요. 위에는 지금 도성들이 올라가고 있는데 저기서 이제 칠성짜리 하나 달은 조만간에 나와요. 이게 저기 뭐야 아우 뭐 오성짜리 육성짜리 어 보세요, 저 칠성짜리 달라고 난리 났잖아요. 좀 전에 그 저클분들이 같은 덱을 사용해가지고 했을 때는 절대로 나오지 않는 것이 어째서 저렇게 챔피언들이 하면 나오느냐. 정말 친밀도가 존재합니다. 이게 그냥 웃어 넘기시는 분들이 많은데 어 찐이에요. 그리고 아래쪽은 오성짜리 방패였던 애가 위에도 나와가지고 둘이 합쳐서 육성짜리 어, 조커가 떴네요. 이거는 위쪽에 육성짜리 어떻게든 원자를 만들어서 날 복사해봐라 라는 그런 조커의 무언가의 그런 미션입니다. 저런 미션 클리어를 이제 예, 퀘스트예요, 퀘스트. 거진 엔피씨 같은 애라서. 어? 이거 못 잡으면은 진짜 아래쪽 분 지뢰 영영 안 쓸 것 같은데. 어? 어라라? 어랍숑? 띠용? 저거 두 개 겹쳐있는데? 어라라? 얼레레? 이걸 죽네.